젊은 저널리스트인 에밀리가 자신의 신문 칼럼의 소재를 찾기 위해 이 마을을 방문하면서 시작됩니다. 도착과 동시에 그녀는 마을 주민들이 겪고 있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과 마주칩니다. 사람들은 악몽에 시달리며 그림자에게서 속삭임을 듣는다고 주장합니다. 사건의 조사가 깊어질수록 에밀리는 이 현상이 최근 마을 근처에서 발견된 고대 유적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유적 발굴로 인해 수세기 전에 봉인된 악령이 해방되었으며 이제 그림자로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림자는 마을 사람들의 두려움과 슬픔을 먹고 자라며 점점 더 강력해집니다. 에밀리는 과거의 비밀을 파헤치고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마을에 고립된 사서이자 오컬트 연구가인 제이콥과 힘을 합칩니다. 함께 그들은 악령을 다시 봉인하고 마을의 평화를 되찾기 위한 위험한 여정을 떠납니다. 그러나 그 과정에서 에밀리는 자신의 과거와 연결된 충격적인 비밀을 발견하게 되고 이는 그녀가 이 악몽을 극복하고 진정한 용기를 발견하는 열쇠가 됩니다.